얼마씩이에요, 사장님? 삼만 원이요? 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어제 오늘 요즘 대세인 민어가 잔뜩 노량진에 풀렸습니다. 물량이 많으면 어때요?
나도 백대표야, 리뷰하는 백대표야.
가격이 많이 떨어지겠죠? 그리고 아주 저렴한 해산물들이 많이 나왔어요.
꿀팁만 공유해주고 해산물 이야기를 들려주는 백대표야.
그럼 오늘 노량진에는 어떤 녀석들이 많이 나왔는지 백 대표와 함께 구경 가시죠. 아, 그리고 이거는 중요한 정보라서 미리 좀 알려드릴게요.
이쯤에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
러시아산 홍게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오랜만에 노량진에 러시아산 홍게가 또 들어온다고 합니다. 요번 주 금요일에 풀린다고 하니까 요번 주 주말에는 노량진 한번 오셔야 되겠네요.
나도 백대표야, 리뷰하는 백대표야. 꿀팁만 공유해주고 해산물 이야기를 들려주는 백대표야.
자, 그럼 출발합니다.
이쯤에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
자, 오늘은 씨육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부터 왔습니다. 자, 먼저 보이는 게 사이즈 좋은 문치가자미가 보이네요. 문, 문치가자미 이 정도 되는 사이즈, 노량진에서는 활어로 만나기 어려운 녀석이죠. 사이즈별로 키로당 이만 원부터 이만 오천 원까지 판매되고 있는데요. 어, 가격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요새 꾸준히 전복치라고 많이 부르는 괴도라치도 보이고 있죠. 괴도라치 같은 경우는 지금 키로당 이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어, 요것도 가격 좋아요. 문치가자미 같은 경우는 겨울에 산란을 마치고 다시금 살이 오르고 맛이 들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매일 나오는 녀석들은 아니지만 보이신다면 한 번씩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돌가자미도 보이고 있어요. 아, 이 녀석은 상처가 좀 났네요. 가격은 문치가자미와 비슷하게 판매되고 있는데 문치가자미와 마찬가지로 겨울에 산란을 마치고 이제는 다시금 살과 맛이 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녀석들은 자연산 농어와 자연산 감성돔입니다. 키로당 만 칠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점농어가 제철이라고는 하지만 지금 보시는 그냥 농어도 맛이 좋다고 생각이 되는 녀석들입니다. 산란기가 보통 한 이 개월 정도 빠른 게 점농어인데요. 그래서 지금은 점농어가 제철이라고는 하지만 그냥 농어도 맛있는 시기예요. 자연산 광어는 키로당 만 팔천 원이고요. 자연산 감성돔 같은 경우는 키로당 이만 원인데요. 이제는 산란을 마치고 살이 다시 올라왔을까요? 아직 까리한 시기이긴 합니다. 자, 흑점줄 전갱입니다. 이 녀석들은 완전 A급은 아니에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 키로당 이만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맛이야 말해 뭐해요. 심하지 흑점줄 전갱이 일 년 내 아주 좋은 녀석이죠. 자, 일본산 양식 참돔입니다. 이 녀석들은 오늘 키로당 만 육천 원인데요. 일본산 참돔이야 뭐 항상 비슷한 가격을 유지하고 있죠. 가성비로도 좋고 맛 양식 참돔이죠. 자연산 농어가 또 잔뜩 들어오고 있네요. 대지수산은 들어옴과 동시에 바로바로 찍어버리는 물량이 많아요. 판매가 빨리빨리 진행되기 때문이죠. 찍어버리라고 오해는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일반 도매시장에서 판매하는 물건들과 동일한 물건이랍니다. 자, 대지수산은 단톡방을 이용하면서 그날그날 들어온 해산물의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단톡방 한번 들어가셔가지고요, 다양한 정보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씨오기둥 앞에 있는 오복상회부터 왔습니다. 자, 오복상회도 활민어를 잔뜩 갖다 놓으셨는데요. 오복상회는 가격이 조금 있네요. 지금 보시는 녀석이 사 킬로그램급 되는 녀석들인데 키로당 삼만 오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전문가들이야 민어를 팔 킬로그램 이상급을 먹으라고 강조를 하지만 일반인들이 팔 킬로그램 이상급을 한 마리씩 잡아서 턱 먹을 수가 있나요? 이런 정도 사이즈 되는 녀석들을 먹어도 저는 개인적으로 충분히 만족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민어 오, 육 킬로그램 정도 되는 녀석들인데요. 상태도 매우 좋고 완전 에이급들이라고 하는데 어, 키로당 사만 원씩이라고 합니다. 뭐 요거도 나쁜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자연산 점농어도 보이고 있어요. 지금 민어만큼 제철인 녀석이죠. 이 녀석들은 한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나가는데 키로당 이만 칠천 원이라고 합니다. 아, 가격이 좀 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자연산 차선책으로 중국산 양식 점농어가 있죠. 이 녀석들은 사이즈별로 키로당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천 원까지 판매되고 있는데 자연산이 너무 크다 싶으시면은 요런 중국산 양식도 괜찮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 녀석은 숭어죠. 키로당 만 천 원인데요. 언제나 항상 가성비 일빠죠. 이 녀석들은 살수율도 좋아요. 자, 벤자리입니다. 일본산 양식이죠. 이 녀석 무게 달아봤더니 한 마리가 칠백 그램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녀석 정말 맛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 정말 맛있는 녀석이니까요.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걸 강추드리겠습니다. 키로당 삼만 원이면 가격도 좋은 거예요. 국내산 양식 능성어입니다. 언제나 항상 기본 이상의 맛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죠. 기름지면서 탱글한 식감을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시고요. 흑점줄 전갱입니다. 이 녀석은 이 킬로그램급이 넘는 완전 에이급이라고 하는데 키로당 삼만 칠천 원입니다. 자, 돌돔입니다. 일본산 양식이고요. 사이즈별로 키로당 오만 원부터 팔만 원까지 판매되고 있는데요. 아, 요새 일본산 돌돔 가격 좋아요. 자연산 돌돔은 지금 산란 정기이기 때문에 양식 돌돔 드시는 게 맞죠. 자, 잿방어죠. 이 녀석은 키로당 이만 이천 원부터 이만 칠천 원까지 사이즈별로 판매되고 있는데, 자, 제가 또 얼마 전에 먹어봤어요. 그냥 그냥 그래요. 저는 겨울 기다렸다가 방어 먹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일본산 참돔 같은 경우는 키로당 만 칠천 원부터 만 구천 원까지 판매되고 있어요. 자, 오복상에는 단톡방을 이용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그날그날 들어온 해산물에 대한 시세 정보도 알려드리고요. 예약도 받고 있습니다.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을 테니까요. 한 번씩 들어가 보시고요. 자, 그리고 오복상에는 요렇게 앞에다가 가격들을 싹 써놔요. 요거 얼마예요? 요거 얼마예요? 물어볼 필요가 없죠. 아, 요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곳은 비호기둥 앞에 있는 한길통상입니다. 한길통상은 처음으로 보이는 게 벤자리입니다. 아우, 활성도 아주 좋죠. 한 마리에 육칠백 그램 정도 나가는 녀석들인데 키로당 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벤자리 완전 완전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쪼꼬미 자연산 감성돔도 있네요. 키로당 만 팔천 원인데요. 저런 녀석들은 산란에 참여하지 않기 때문에 먹을만할 것 같아요. 백미돔입니다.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부르는 녀석이죠. 이 녀석은 제가 안 먹어봐서 어떤 맛인지 모릅니다.
근데 맛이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자, 지금 보시는 돌돔은 일본산 양식 돌돔 일 점 팔 킬로그램짜리인데요. 키로당 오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중국산 양식 점농어입니다. 키로당 만 팔천 원인데요. 가성비죠. 제주산 양식 광어입니다. 한 삼 킬로그램급 나오는 녀석인데요. 키로당 이만 사천 원이라고 하네요. 오늘 가격 좋네요. 이 녀석은 중국산 점농어인데 사이즈가 좀 큰 거예요. 키로당 이만 이천 원인데 가급적이면은 큰 녀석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킬로그램급 일본산 양식 참돔은 키로당 만 칠천 원이고요. 자, 완도산 양식광어는 키로당 이만 칠천 원인데요. 한 이 킬로그램가 좀 넘는 녀석이에요. 자연산 그냥 농어입니다. 키로당 이만 오천 원인데요. 어, 살이 좀 빠진 것 같아요. 에이, 그냥 점농어 드세요. 자, 흑잠줄 전갱이는 키로당 삼만 삼천 원이라고 하는데 이 킬로그램가 넘는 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오복상회보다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양식 뱅에돔이죠. 빛깔이 왜 이렇게 얼룩덜룩한 거야? 키로당 만 구천 원이라고 하는데 이 녀석들도 양식이기 때문에 일 년 내내 맛있는 녀석들입니다. 오복상에는 숭어를 갖다 놓으셨다면은 한길통상은 가숭어를 갖다 놓으셨네요. 사이즈가 가숭어가 훨씬 더 크죠. 키로당 만 삼천 원인데 아, 요 녀석들 뱃살 아주 맛있죠. 자, 오복상에도 단톡방을 이용하면서 그날그날 해산물 정보도 알려드리고요. 예약도 받고 있습니다. 단톡방 한번 들어가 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려볼게요. 자, 그리고 큰 민어를 혼자 한 마리를 다 구매하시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소매점 쪽으로 오시면은 민어를 분할해서 판매하는 곳들이 꽤 있어요. 이런 식으로 썰어가지고 키로 단위로 판매를 해요. 지금 보시는 점포는 키로당 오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가급적이면 꼬리 쪽은 피해야 되겠죠. 일 킬로그램를 주문하시면은 순살 무게는 육백 그램을 드립니다. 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민어 살수율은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되죠. 그렇게 봤을 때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협력업체인 서울수산 같은 경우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이십팔일까지 이 주간 휴가입니다. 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노량진 수산시장 소매점 쪽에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오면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이 있어요. 이곳의 왼쪽에 보면 활낙지 소매 판매점이 있습니다. 이곳은 낙지라고 써있지만 갖가지 해산물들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자연산 멍게, 가리비, 전복, 해류를 포함해서 해산 멍게, 낙지까지 자질구레한 해산물들이 많이 판매되는 점포들이 한 열 군데 정도 모여있는 곳이에요. 이곳은 낮 시간까지 운영되지만 가격은 거의 도매 시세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해산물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구경삼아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도매 시세지만 또 소량씩도 구매가 가능한 곳들이 많으니까요. 갖가지 해산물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런 쪽으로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저는 내일 낙지를 먹으려고 산낙지 두 마리를 샀는데요. 이렇게 산소 포장도 해주세요. 이렇게 포장해 놓으면은 일박 이일은 까딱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낙지 같은 경우는 사이즈별로 가격대가 다 다르기 때문에 가셔서 한번 여쭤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는 갑각류 경매장 쪽으로 왔습니다. 오늘 입하 현황인데요. 대게도 그렇고 킹크랩도 아주 조금 들어왔네요. 그럼 가격 정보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자, 오늘 첫 경매는 요 대게입니다. 마가단인지 동사할린인지 헷갈리는 녀석이에요. 절지가 하나 두 개씩 있는 녀석들인데요. 얼마 하는지 같이 보시죠.
천원이만, 천원이만 한 번만 더. 천원이만 어서 백오십 번 두 마리 일구오.
이 녀석들은 키로당 만 구천오백 원에 두 박스가 낙찰이 됐는데요. 아, 이 녀석들 활성도가 좀 떨어지는 녀석들이에요. 아마도 수족관에 들어가도 오늘 안에 죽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소매점 사장님들은 이런 것들을 선호하지 않으세요. 그런 이유로 가격대가 상당히 저렴하죠. 그렇지만 일반 소비자들은 이런 거 사시면 가성비가 좋은 겁니다.
삼육삼오 삼만 오천 오천 원 삼오삼사 삼사삼사 삼사삼사 없어요. 삼사삼사 백오십 번.
자, 이 녀석들은 또 마가단 대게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어느 정도 활성도도 있는 녀석들이었어요. 오늘 이 녀석들은 네 박스 전부 키로당 삼만 이천 원에 낙찰이 됐는데요. 오늘 나온 대게 중에서는 A급에 속하는 녀석들이에요. 근데 키로당 삼만 이천 원에 낙찰이 됐죠. 요번 주 역시 대게 가격은 매우 좋았습니다.
양치, 양치, 양치 장류, 양치 장류 없나요? 양치 장류 해드려야 돼요. 삼십육 번 한 마리.
자, 지금 보는 녀석들은 키로당 이만 오천 원에 낙찰들이 됐는데요. 저도 이 경매 타임에 한 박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요 녀석들인데요. 다리 다 달렸고요. 살수율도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올 거로 예상이 되는데 이렇게 포장을 해서 원하시는 구독자님들에게 보내드렸어요. 이런 녀석들 키로당 이만 구천 원에 이렇게 포장해서 보내드렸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백대표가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밴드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브라운 킹크랩이 이백 몇십 킬로 들어왔죠. 자, 백 킬로그램 좀 넘는 무게의 브라운 킹크랩이 사이즈가 좋은 녀석들이 들어왔어요. 살수율도 좋고요. 또 오랜만에 이렇게 사이즈 좋은 브라운 킹크랩이 들어온 것 같아요. 그럼 경매 모습 함께 보시죠.
구만 원, 팔만 원, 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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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팔만 칠팔, 칠팔 칠칠, 백사십 번.
A급 킹크랩이라고 말할 수 있는 요 녀석들은 오늘 키로당 육만 칠천오백 원에 대부분이 낙찰이 됐어요. 요 녀석들은 한 마리가 삼 킬로그램가 넘는 사이즈의 녀석들인데요. 제가 눌러봤잖아요. 어, 정말 살수율 괜찮았어요. 요런 녀석들은 정말 먹어볼만 할 것 같아요. 요런 녀석들은 소매점 가시면은 키로당 구만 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할 거라고 예상됩니다. 구만 원 생각하시고 노량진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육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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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오만 오천 원, 구천 구천 오구 팔 오구 팔 오만 오천 원, 팔천 두 명, 세 오팔 삼십육 번 두 개요. 오칠오.
요 녀석들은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 사이즈의 브라운 킹크랩인데요. 키로당 오만 칠천오백 원에 낙찰이 됐고요. 지금 보시는 쪼꼬미 브라운 킹크랩 같은 경우는 한 마리에 이 킬로그램가 채 안 되는 녀석들인데요. 키로당 사만 원씩에 낙찰이 되더라고요. 아, 요번 주는 요 가성비적인 쪼꼬미 킹크랩들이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삼만 원 초중반대에 낙찰이 됐는데 말이죠. 요 녀석들은 다리가 하나씩 없는 절지예요. 어, 요런 녀석들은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오늘은 그렇게 저렴한 것 같지는 않네요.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 활어 점포들과 갑각류 경매장을 돌아다녀 봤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노량진에는 다양한 해산물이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요. 요번 주는 노량진 수산시장 한번 오셔가지고 맛있는 해산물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특히 요번 주 주말쯤에는 홍게가 풀린다고 하니까 러시아산 홍게 한번 주목해 주시고요. 자, 그럼 저는 내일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빠이빠이!